오늘은 콜마그룹 지주사인 콜마홀딩스 주가 전망을 알아보자. 콜마홀딩스 지배구조는 다음과 같다. 주요 종속회사로는 상장사인 콜마비엔에이치, 플래닛 일사칠, 콜마글로벌, 콜마유엑스 등이 있다. 한국콜마는 의외로 종속회사가 아닌 관계회사다. 관계회사는 지분법에 따라 지분 비율만큼 연결회계에 반영한다. 콜마홀딩스의 사업은 화장품, 제약, 건기식으로 크게 나눌 수 있다. 연우 등 패키징 사업은 화장품의 연장선으로 보면 된다. 그룹 차원에서는 내수는 화장품, 건기식과 바이오는 글로벌 확장을 기조로 세우고 있다. 그러나 정작 화장품, 글로벌화가 가장 활발해 보인다. 무려 위 자료는 이십사 년 일 분기 자료다. 화장품과 건기식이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 제약은 에이치케이이노엔이 대부분이다. 그러나 위에서도 말했듯 한국콜마는 관계회사기 때문에 지분법으로 산정한다. 즉, 지주사 매출은 화장품, 제약보다는 콜마비엔에이치 중심의 건기식이 다수를 차지할 것이다. 그럼에도 한국콜마, 에이치케이이노엔 이슈가 중요하다. 매출을 알아보자. 관계사 한국콜마 매출은 전혀 반영되지 않는다. 그렇다 보니 일 큐 이십사 매출이 이천억에도 미치지 못한다. 한국콜마 일 큐 이십사 매출 오천칠백사십팔억, 부채 비율이 낮지만 유동 비율도 낮다. 전반적으로 자회사 재무 상태가 좋지 못하다. 유월 이십육일 밸류업 프로그램 공시가 나왔다. 동시에 전체 주식의 육 점 칠삼 퍼센트나 되는 자사주를 소각하기로 결정했다. 바람직한 현상이다. 국내 상장사 중 세 번째고 화장품 업계에선 최초다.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비경상이익 제외 당기순이익 오십 퍼센트 이상 주주환원, 실적 성장 및 주가 상승을 통한 피비알 한 배 달성, 기업지배구조 핵심 지표 준수율 상향 목표, 기업지배구조 개선, 영문 공시 등 아이알 소통 강화, 가급적 홈페이지의 자료를 직접 확인해보자. 콜마홀딩스 주가 전망을 알아보자. 먼저 월봉이다. 한국콜마와 비슷한 흐름을 이어갔으나 최근에는 화장품 섹터 수혜를 전혀 받지 못하고 있다. 이천십이 년 저점 부근까지 내려왔다. 급격히 하락한 듯 보이나 무증에 따른 권리락 발생 때문이다. 감안하고 보면 최근에는 오히려 조금씩 상승하는 추세다. 최근 흑자 전환 발표와 밸류업 프로그램 공시로 크게 튀어올랐다. 물론 제자리로 돌아갔으나 저점을 이어보면 조금씩 상승하는 추세다. 콜마홀딩스는 수년간 리포트 하나 없다. 그래서 직접 SOTP 밸류에이션을 작성해보았다. 전문가가 아니니 참고만 부탁드려요. 혹시 틀린 부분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업가치, 지분가치, 순차입금 합산 총액의 육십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했다. 현재 칠월 이십사일 기준 주가 구천백 원 대비 사십사 점 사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밸류업 프로그램 공시에서는 피비알 한 배를 만들겠다고 했으니 목표 주가는 만 칠천 원까지도 가능하겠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종목 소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